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할 건 없고요. 아, 맞다. 아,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오버워치 하는 건 너무 오래 걸린다. 이제 오버워치도 다시 경쟁하면서 티어 올리기도 다시 시작해야죠. 이제 다시 쿨 돌았어. 똥게임 쿨도 돌았고 지금 쿨 많이 돌았어요. 배그 쿨 돌았고 공포게임 쿨 돌았고 오버워치 쿨도 이제 돌긴 했어요. 리그 오브 레전드는 아니고 <laughs> 일단 쿨 돌한 건 많이 있어요. 왁제이맥스도 요즘 안 했잖아요. 공포게임 쿨 돌았죠. 이제 공포 쪽에서도 8번 정거장이 쿨이 돌았고 많은 것들이 쿨 찼죠. 일단은 이제 제가 또 녹화해야 될 게 좀 생겼어요. 자, 지금 이제 제가 녹화를 하려는 게, 아, 뭐야, 여기 메모한 게 있었네? 네, 어린 시절에 했던 게임 정리, 푸나펑, 좀비고, 마크, 로블록스. 근데 로블록스는 진심 빼고 싶긴 해. 킵한거, 카트라이더, 언더테일, 배그. 근데 배그는 뺄 예정입니다. 배그는 이제 모베 쪽이라 이거는 이제 뭐 누구를 부르는 건 아니죠. 요즘 또 푸나펑 뭐 새로운 시즌 나왔다는데 뭐 한번 찾아보긴 해야죠. 로블록스가 문제인데 요즘 로블? 아예 차원이 달라. 생각 중인 거는 로블록스에 파피 플레이타임 있다 해가지고 한번 그것 좀 찾아볼 예정이고요. 이제 근데 그 과거의 영상이 올라오기 전에 내가 갑자기 이걸 왜 시작했냐, 그거에 대한 걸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해야지. 그래야지 사람들이 아, 그래서 갑자기 이걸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안 하면 누가 알아? 안 하면 갑자기
이 사람 갑자기 이걸 왜 하는 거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
왜 갑자기 재미있는 게임을 오랜만에 하는 것이지?
하면서. 그래가지고 좀 많은 것들을 해볼 생각은 있습니다. 요즘 로블록스에 근데 게임 유명한 게임이 뭐야? 모르겠어. 나 요즘에는 뭐가 로블록스에 유명한지 모르겠어. 나 때는 그냥 이런 거였단 말이야. 이런 거나 이런 거였단 말이야. 아니면 또 그 뭐냐, 어디 있냐, 달리기 하는 거. 안 보이네? 한번 많은 것들을 해봐야지. 이제 이거 하면서 옛날 감성으로 말하는 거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져온 것은 로블록스인데요. 오늘은 제가 speedrun을 가져왔어요.
<laughs> 이러면서. 아니 근데 뭐 로블록스 그 하루만 하고 끝낼 거니까 뭐 상관은 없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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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야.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이거야. 이거 요즘에도 하는 사람이 있나, 근데? 없지 않아? 이제 살짝 나떼끼 나오면서 이제 추억의 로블록스 그 모드를 가져왔다 그거지. <laughs> 와, 이러면 재밌긴 하겠다. 이제 원래는 5개 영상의 컨텐츠였는데 4개로 바꾸면서 하나는 뭐다? 생방이다. 아니, 물론 생방은 여기가 아니지. 난 아프리카에서는 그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 언더테일은. 왜냐면 이게 살짝 제 쪽이 맞는 거라면 그쪽은 아니거든요. 생방 1개. 그래서 지금 생방이 뭐냐 바로 나와있지 않습니까? 생방용으로는 이제 언더테일이 나오는 거고, 이게 솔직히 몇 가지 나오는지 몰라요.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소소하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에는. 그때는 이제 이 버추얼 제가 없는 거예요. 그냥 냅다 근본이던 시절로 가는 거니까 냅다 그냥 하는 거죠. 살짝 그때 시절 편집이 아니라 지금 최근에 편집으로 이용하면서 하는 거지. 자막은 근데 모르겠다. 자막을 내가 추가했지. 일단은 오늘 이거 말했던 거는 그 영상으로 만들 예정이긴 해요. 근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다. 이게 제가 알아서 편집해야죠. 뭐 편집은 누가 한다? 내가 한다. 영상을 보는 사람은 누가 한다? 우리 시청자가 한다. <laughs> 일단 뭐 이렇게 됐습니다. 뭐 여기 중에서 싹 다 랜덤으로 올라오긴 할 거예요. 푸나펑은 솔직히 그냥 리듬게임이라서 지금 좋은 건데, 이 리듬게임이 이제 대체된 거는 왁제이맥스. 그 다음 이 게임이 대신 대체된 거는 솔직히 이거는 비슷한 게 없어요. 오버워치밖에 없어. 이 게임이 대체된 건 이렇게 말해줘야겠죠. 그 다음 로블록스에서 <laughs> 대체된 건 근데 솔직히 없어요. 왜냐면 이 로블록스는 솔직히 그냥 맵이 만들어져 있는 거라서 없어요, 이거는. 아, 로블록스는 그러면 그쪽이겠다. 스팀. <laughs> 맞잖아. 다 다르잖아. 이건 팬게임으로 돼 있고, 이거는 블리자드 쪽이었지. 이거는 이제 그냥 마크에서 그냥 PC 마크로 바뀐 거고, 이거는 이제 맞잖아. 여러가지 모드가 있던 그런 게임, 여러가지 게임이 있는 거. <laughs> 스타일은 다 달랐잖아. 맞지.
일단 이렇게 됐네요. Yes. 일단은 뭐 대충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내가 어린 시절로 돌아가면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 이런 것 같은 용도로 나오는 영상이니까 그냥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사람 갑자기 왜 이런 영상 올림? 이러면 이제 그냥 여러분들은 아, 이 사람 무슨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올리는구나 가 아니라 그냥 아, 컨텐츠가 없어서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 컨텐츠는 언젠가는 아니고 최대한 빠르게 실행을 시킬 건데, 그래도 좀 힘들다면 그 추석 연휴 날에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녹화를 한다면 좀 하루 만에 빡세게 돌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게 하루하루 하루하루 다 하면 안 끝나 절대. 그냥 녹화로 빠르게 끝내고 빠르게 끝내고 빠르게 끝내고 빠르게 끝내고 빠르게 끝내는 게 더 빠르지, 그러지 않는 이상 안 돼요. 아무튼 뭐 이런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해봤으니까 뭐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한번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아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타 하겠습니다.